오늘은 울산 문수 월드컵 경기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울산 현대와 성남 일화의 8라운드 맞대결 정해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맞붙게 되는 두 팀은 모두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성남은 무승 징크스에서 탈피한 이후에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창현 밀어줍니다. 자, 박스 안쪽 진입 마스터 반대편 왼발 슛! 그대로 빠져나갔어요.
상당히 좋은 크로스가 됐죠.
네. 자, 김승용 선수가 왼발 슈팅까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자, 코너킥 뒤쪽 발 맞고 굴절됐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슛! 떴습니다. 자, 마스터의 슈팅.
철저하게, 철저하게 붙어야 됩니다.
프리킥 헤딩 골!
예, 예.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성남 일화. 아, 그런데 부심의 깃발이 올라왔군요.
업사이드 판정이 났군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아, 여기서 일단 부심의 깃발은 올라왔고요.
예, 예. 네.
전방으로 길게 김신욱의 헤딩. 자, 뒤쪽에서 볼 따냅니다. 고창현 띄워주고 김승용 뒤쪽에 한상훈 슈팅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자, 주춤주춤 왼발 슛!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네.
자, 한상훈의 왼발 슈팅.
네, 잘 때렸습니다. 잘 때렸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이 상황에서
네. 제파로프 낮게 깔아줍니다. 자, 다시 한번 코너킥. 아, 골킥으로 인정이 되는군요. 자, 김동섭 선수에게 한번 기회가 왔었는데요. 자, 불같이 화를 내고 있는 안익수 감독. 자, 보시죠.
네.
아, 스로인 박스 안쪽 길게 넣어줍니다. 헤딩 뒤쪽으로 다시 한번 받아놓고 왼발 슛! 그러나 다시 한번 헤딩! 아, 골대 맞았어요! 왼발 슛!
네.
막아냈습니다. 자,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가운데로 연결. 자, 이번에는 현영민이 걷어냈습니다. 자, 아까 골대 맞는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한번 수비 맞고 굴절이 됐고 이 헤딩 슈팅이 골대를 맞아.
네.
자, 그러나 득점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성남일화 역습 기회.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 측면 공간이 열려 있어요. 박스 안쪽 진입. 그대로 왼발 슛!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자, 뒤쪽에 이용이 따라붙습니다. 대각선 크로스 반대편 길게 헤딩! 잡아놓고 한상훈 넘어졌어요. 아, 그러나 반칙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지금은 울산 선수들이 계속해서 항의를 해보고 있는데요. 자, 돌아서면서 그러나 다시 한번 볼을 따냅니다.
자, 지금
자, 아크 정면 돌아서면서 김신욱 뒤쪽으로 먼 거리 그대로 왼발 슛 떴습니다. 마스다의 왼발 슈팅 걷어냅니다. 자, 멀리 가지 않았어요. 빠르게 제파로프 그러나 벗어나는군요. 자, 이 슈팅과 함께 주심의 휘슬을 울렸습니다.
네.
전반전 양팀 득점 올리지 못했습니다. 반대편 길게 김인성 쪽. 자, 처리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김인성 오른쪽에 박태환, 김태환 달립니다. 반대편 올려줍니다. 헤딩 그대로 오른발 슛 막았어요. 자, 이번엔 이용이 걷어냅니다. 제파로프의 슈팅. 자, 여기서 일단 걷어낸다는 것이 제파로프에게 걸렸고요. 김영삼 태클 피해서 빠져나갑니다. 오, 지금 태클 깊었어요. 글쎄, 자, 김영삼 선수인데요.
아, 그럼
아, 이렇게 되면은 퇴장이군요.
네.
자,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하게 되는 김영삼 선수입니다. 가운데 제파로프 꺾어놓고 제파로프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슛 막았어요. 자, 김동섭의 슈팅
네, 제파로프, 김동섭 선수 두 선수의 어떤 패스, 어떤 콤비 플레이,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헤딩 돌려놓고 박스 안쪽. 자, 돌아서지 못했고 그대로 오른발 슛 크로스발 넘습니다. 볼 따내고 있는 이완 빠릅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자, 높게 뜨면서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옆에 있는 선수들이 어느 정도 같이 맞춰줄까 하는 것도 사실은 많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예. 아크 정면 왼발 슛 골!
네, 김성준 선수군요. 김성준 선수.
선취골 뽑아내고 있습니다. 1대0 앞서 나가는 성남일화. 자, 결국에는 수적 우위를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김성준의 득점.
네, 김성준 선수 미드필드에서 볼을 커트한 이후에 치고 들어오면서 슈팅, 왼발 슈팅 아주 정확한,
네. 자, 볼까요? 지금 단독 돌파를 한 20m 정도 한 것 같은데요.
네,
자, 끌고 나오면서 김성준의 왼발 슈팅.
네, 아주 네, 정확한 슈팅.
네.
네, 김성준 선수 안익수 감독의 교체 카드가 성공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김성준 선수의 어떤 선취 득점 이후에 조금 안정을 찾아가면서 김한윤 선수가 뒤에서 이제 컨트롤 하겠죠.
네. 네. 제파로프 밀어줍니다. 김인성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인성 아크 정면 그대로 왼발 슛!
또 슈팅. 네,
빗나갔습니다.
조금 마음이 앞선 것 같아요, 김인성 선수.
네. 자, 오른쪽 측면에서 가운데로 거리를 좁히는 김한윤이 앞쪽으로 밀어주고 김성준 오른쪽 자, 약간 안일한 처리인데요. 제파로프가 볼을 따냅니다. 김성준, 아까 같은 위치인데요. 김성준 밀어줍니다. 김인성에게. 박스 안쪽 김인성. 자, 이어받았어요. 오른발 슛! 빗나갔습니다.
네, 김동섭 선수 터닝슛. 김동섭 선수의 어떤 그 유연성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럴 때 바로 이제 울산도 뒷공간을 조심해야 되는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한 번에 왼쪽 길게 넘겨줬습니다.
그렇죠?
가운데로 김동섭 있어요. 자, 김동섭 그러나 부심의 깃발이 올라왔습니다. 김동섭의 옵사이드. 김신욱 헤딩 돌려놓습니다. 호베르토 헤딩.
어이.
오, 자, 지금은 자책골이 될 뻔했어요.
네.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반대편 크로스 수비 발에 맞고 굴절이 됐고요. 다시 한번 띄워줍니다. 헤딩 외곽 처리. 아, 지금은 전상욱 골키퍼의 순발력이 빛난 순간이었네요.
네, 순간적인 상황이었는데,
헤딩 떨궈놓고 그대로 전상욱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볼까요? 오, 에드칼로스 선수인데 거의 슈팅처럼 연결이 됐습니다.
<laughs> 네.
자, 울산현대 뒤쪽 김치곤.
자, 김신욱 선수를 겨냥해야죠.
전방 길게 뿌립니다. 김신욱 헤딩 반대편 오른발 슛 막았어요. 전상욱 골키퍼의 선방.
네, 오늘 전상욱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가 그대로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1대0, 성남 일화가 승점 3점을 챙깁니다.